번져라 번져라. 정말 내가 눈을 의심할 정도로 페리페라는 어떻게 번졌냐면, 안녕하십니까. 메이크업을 쉽게 하는 남자, 쉬운 남자 방훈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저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정말 프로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한 분 한 분 프로님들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터님부터.
안녕하세요. 메이크업을 쉽게 하는 남자와 함께 일하고 있는 정은주 마스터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크보테 아틀리에 스페셜리스트 메이크업 파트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나영입니다.
저에게는 어머니 같은 존재라고나 할까? <laughs> 그러면 다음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생크드보테 아틀리에 총괄이사 김현정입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크드보테 아틀리에 주니어 이슬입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하면 20대, 30대, 40대 되시겠습니다.
40대.
아, 저는 <laughs> 오늘의 주제인 마스크 안에 발랐을 때 가장 favorite한 립스틱 세 가지를 준비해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 그러면 그 제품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저 하나 세 가지를 준비해달라고 말씀하셔서 세 가지를 준비하긴 했는데 히든카드를 하나 준비했어요.
네. 네. 나 이거
근데 저희 이거 세 가지씩 준비해 왔는데 대표님 뭐 준비하신 거 없으세요?
했죠.
어디요? <laughs>
아니, 난 이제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이분 괜히 모신 것 같아.
시간이 지나실수록 되게 뒤끝이 유명한 <laughs> 남자 갱년기는 진짜 무섭다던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지속력이 좋다. 하나, 둘, 셋. 이유를 이제 한 명씩 설명을 좀.
지속력은 이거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밥을 먹어도 지워지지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어요. 진짜로 12시간 유지가 되는 제품입니다.
아, 그래요?
식사를 하고 양치를 해도 그대로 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메이블린. 자, 그 다음으로
저는 이 페리페라 진짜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 진짜 대표님한테 발라드리고 싶었는데
이거는 12시간이었거든요. 그럼 몇 시간 보장하십니까?
얘는 한 18시간은
12시간, 16, 18시간.
18시간.
BGM 좀 부탁드려요.
좋습니다.
24시간이 뭐. <laughs>
좋네. 자, 그러면 들기 전에 몇 시간 예상하십니까? 본인이 드실 거는?
밥을 언제 먹냐?
6시간?
6시간? 6시간도 뭐 충분할 수 있죠. 그 제품은 무엇인가요?
이 제품 패키지가
아임미미 제품이요. 저는 가성비로 준비했거든요.
아임미미. 아, 그래요. 20대니까 가성비. 너무 좋은 컨셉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가 좋아요? 어떤 점이 좋아요?
촉촉하게 스며들어요.
근데 굉장히 아임미미, 아임미미, 아이엠이나 아임이나 뭐 딱.
아임미미요.
근데 자꾸 드레스킨 얘기하실 때는 되게 자상하게 말씀하시는데 다른 제품 얘기할 때만 왜 이렇게 까칠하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유일한 40대 우리 이사님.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경력이 지금 20.
나스 제품 준비했습니다.
아, 역시 40대는 구매력이 좀 있네. 돈이 있네.
40대셔서 어쩐지.
야, 그러고 보니까 지금 처음에 밀착력에 메이블린, 페리페라, 아이엠미미, 아임미미, 자, 그 다음에 나스.
임.
좀 굉장히 따지는 스타일이구나.
안 바른 듯한 그런 가벼운 텍스처를 가지고 있으면서 또 바르고 나면 입술 위를 잠금 장치한 듯한 그런.
잠금장치.
족쇄 립스틱이네.
아, 지금 6시간, 18시간, 12시간 나왔어요. 이거는 몇 시간인가요?
<laughs> 몰라요, 시간.
<laughs> 그러니까
아, 잠깐만. 아까 이거는 밥 먹기 전까지 간다고 했죠?
예.
이거는 뽀뽀하기 전까지.
아, 그러면 평생 가시겠네, 본인한테는. 본인 평생 쓸 수 있네. 한번 바르면 평생 동안 안 지워도 되겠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자, 이번에는 가성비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성비. 우리가 일단 이 3개씩 가져오시면 이 12개 안에는 기본적인 유지력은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번에는 이 중에서 가성비 대비 너무 좋다. 가성비 대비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laughs> 진짜 홍보가 아니고 저는 제가 준비해온 제품은 사실 고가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정말로
아, 미워할 수가 없어. 아유, 아주 그냥. 금액이 지금 세일하고 나면 지금 한 8,000원? 뭐 이렇게 판매하고 있죠.
8,000원짜리도 있어요?
잘 만들었어.
30대. 아, 뭐야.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잘하고 계세요. 자, 가성비는 어느 건지 한번 자.
저는 이걸 들었는데 이게 맥 건데 이게 약간 리뉴얼이 또 한번 돼가지고 다시 출시도 됐어요. 근데 색깔이 일단 예쁘고 가격대가 좀 있긴 해요.
근데 사실 맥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얼마죠, 저게?
3만 원대일 거예요.
근데 왜 페리페라보다 얘가 더 가성비가 있나요?
아, 네네.
페리페라보다 가성비가 맥이 좋다는 사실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이거 브랜드는 뭐고?
삐아요.
삐야.
삐야.
저건 케이스 값도 안 나오겠어.
이거 뚜껑을 하다 말았나 봐요. 뚜껑이 그렇지 않아요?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여자들 이거 되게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좀 되게 막 약간 실용적인 디자인이면서도 투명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깨끗하다고 보이거든요, 이런 디자인은. 그 다음 <laughs> 제일 가성비 하나.
가성비 찾다 보니까 이게 제일 가격이 저렴.
이건 뭐야, 브랜드가?
분랩. 보이지?
이건
<laughs> 보여요? 이게 어떻게 보여?
그럼요.
약간 벨벳 느낌의 그런 텍스처를 가지고 있고 유지력도 좋고 가격도 중저가?
네, 알겠습니다.
<laughs> 되게 좋아요.
항상 디자인하자. 디자인 꼭 하고 싶어서. 자, 그러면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그래서 여기 들어왔다. 하나, 둘, 셋.
여자라면 이거 하나쯤은 파우치에 소장하고 있어야죠.
그렇죠.
네.
이건 정말, 이거는 그냥 그냥 보여주기 위함으로라도.
명품 샤넬 같은. 네, 보여주기 위한 이거 딱 열고 그냥 이렇게 아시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의 어떤 면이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드신 거예요?
그냥 명품 브랜드.
어머님은 뭘 준비하신 거예요? <laughs>
저는 얘를 또 들긴 했는데 사실 고민했어요. 얘를 못 들어줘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파우치에 들고 다니기에는 사실 얘가 벗겨져요.
네.
이 안에 차차 틴트 안에 있는 이 붓을 이용을 해서 바르는 게 불편하지 않나요? 컬러는 너무 예쁜데
그죠?
가지고 다니면서 쓰기에는 조금
네, 붓이 너무 맞아요.
맞아요.
불편한.
붓이 너무 그냥 딱 예쁘게 세워놓기 위한.
저 죄송한데요.
네.
이제 몇 분 하시는 거니까.
자꾸 진행을 하려고 해서 죄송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니 본인이 준비한 거 아니잖아요. 저분도 지금
근데 얘는 벗겨지지도 않고 또 이 블랙이 주는 약간 모던함과 고급스러움이 꺼냈을 때
맥은 이 총알이 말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맥이다.
네.
자, 우리 20대의 이슬님은 이건 어떤 그래.
얘도 뚜껑이 생기다 말아.
이렇게
저도 가지고 있는데 눕혀놨더니 새요.
저 죄송한데. <laughs> 알겠다.
새요.
자리 바꾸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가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에는 되게 새요.
새는 것들이 있어요.
눕혀놨더니 예, 새더라고요.
우리 이사님은 그냥 세상 다 둥글게 둥글게 세면 <laughs> 충청도 분이시잖아요. 충청도 분이셔 정말로 좋은 게 좋은 거예요.
네.
일단은 지금 선정하신 게 아까 근데 뭐라고 했죠?
이건 어디 제품이에요?
어뮤즈의 뭐?
Radiant Coral 제품입니다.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지? 나 이분의 얘기밖에 기억이 안 나서.
머릿속이 하얗습니다, 지금.
네네.
<laughs> 디자인이요.
이게 파우치에 넣었을 때 예뻐.
한번 꺼내서 그 디자인이 어떻게?
네.
아, 근데 들어가 있는 스틱도 투명하다, 아크릴.
이거는 얘네보단 예쁜 것 같아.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것 중에서 제일 비쌉니다.
약 얼마 정도일까요?
17,000원이요.
그래도 이분이 쓰는 제일 저렴한 거.
글로시한 건데 안 묻어나서 놀랬어요.
좀 배우라고 20대 저런 가성비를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현정 이사님은
저는 그냥 요거 랑콤 제품. 원래 40대들이 골드를 좋아하잖아요. 또 골드. <laughs>
아, 랑콤이란 브랜드 좋아하시나 봐요.
그냥 랑콤은 그냥 편하게 저는 썼던 제품이에요.
랑콤을 볼 때 느낌이 어때, 기분이? 랑콤.
그냥 아니, 저는 랑콤이 엄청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아, 좋아, 좋아. 네, 어렸을 때 저하고 옛날에 별명이 명품 공주였어요. 명품 공주.
아, 명공.
제 핸드폰에 명품 공주로 정말로 입력이 돼 있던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그렇게 돼 있긴. 아니, 그렇다고 제가 명품을 막 즐겨하고 이러진 않았죠.
매일마다. 그때도 즐겨했잖아요, 어렸을 때.
아니.
자, 그러면 30대가 보는 랑콤은 어때? 이런, 자, 우리 이 랑콤 브랜드에 대한 한번 어떻게 생각하세요? 랑콤 브랜드.
근데 랑콤 모델이 수지.
예.
지금은 조금 젊은 층으로 많이 가.
그쵸? 근데도 아직 저한테는 랑콤은 약간 올드한.
맞아요.
약간 올드한 느낌이
올드한 느낌은 있어요. 응, 응, 그치.
예.
있고, 쓰세요? 많이 써보셨어요?
섀도우를 저는 오히려 더 많이 쓰는데 제품이 좋은데도 사실 잘 매장에 가서 사진 않게 되는 것 같아요.
마스터님은?
저는 30대라기보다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의 랑콤이죠. 자꾸 말 많이 한다고 뭐라고 하니까 말을 못해. <laughs>
아, 정말로? 제 주변에 이런 분이 있으세요, 한 분이. 우모님이라고 정말 두 분이 설명하는 게 거의 정말, 정말 흡사합니다.
제가 어떻게 그분하고 비교가 돼요?
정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랑콤 제품을 어버이날 때
그치.
<laughs>
약간 어머니
선물로 많이 해드렸어요.
야, 이거 뭐.
브랜드가.
자, 그러면 이렇게 정말 너무 개성 강한 네 분의 이야기 잘 들었고요. 1, 2, 3위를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좀 너무 이렇게 드러내지 말고 이렇게 본인 거 따라 쓰라는 것도 아니고 이쪽 중에서 쓰세요 좀.
네네.
와, 의외인데 나는 이분의 답은 알 것 같아. 왜냐면 이분은 자기가 안 갖고 있던 비싼 거 하나는, 야, 나 이분 어떻게 생각을 벗어나질 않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
야, 빨리 정해요 그냥. 아우, 어려워, 진짜 어려워. 그냥 정해요.
이거 해?
지금 좀 섭섭하긴 합니다. 조금 아무리 그래도 좀 섭섭하네요. 제가 피곤합니다. 지금 급격히 피곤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니,
언제 또 해요?
다음 언제?
주제 뭐예요, 대표님?
아, 피곤해. 다음에 그냥 헤어 특집 할까봐. 아, 나 진짜로 끝났다고. 볼펜 반납하라고. 아, 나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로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가지고 저희 가서.